작품에 대해 소개시켜드릴게요.
작품명 뭐죠?
작품명 충성.
작품명 충성. 작전명 청춘 아니죠? 작품명 충성.
오늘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
눈 진짜 엄청 많이 온다.
눈이 지금 그래도 좀 그쳤는데 아까 엄청 많이 와서 눈사람을 만들어봤습니다.
무려 정훈이가 2시간 굴려서
아, 나 허리 아파 죽을 것 같아.
뒷면.
자꾸 얘가 들어가자 그러는데 그래도 눈사람 만들어서 우리 그 눈사람 만들 정도로 눈 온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눈사람 만든 지 우리
몇 년 됐지?
한 20년 됐지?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가서 눈사람 만들어 왔습니다. 아니, 우리 손이 지금 얼어가지고 멈췄나봐. 아, 조금 렉이 좀 걸려도 저기 어차피 금방 들어갈 거니까.
사이즈를 한번 볼까? 다 커요. 다 커요. 사이즈가 이만합니다.
아, 요거 물은 저기 그 오랫동안 만들었다는
물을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.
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
이 정도나 커요.
보여드리려고. 끊긴다고 하시는.
잘 나오는데? 진짜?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수지 마세요.
안녕.
저기 눈사람 앞에서.
야, 인사해야지, 인사. 이걸 표정을 이쁘게.
어릴 적 내게 큰 꿈이 있었지. 전장을 이끄는 영.